소개할 방은 아오낭 빌라의 딜럭스 풀뷰 룸입니다. 이 방은 twin bed입니다. Single bed 두 개로 구성된 방입니다. 룸 사이즈는 사십팔 square meter입니다. 방 번호 사천백이 호고요. 자, 안에 들어가면 우측에 이와 같이 욕실이 있고요. 왼쪽에 옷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바가 있고요. 자, 왼쪽에 또 이와 같이 트렁크 두 개 정도 놓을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single bed 두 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침대 쪽에서 보면 이와 같이 티비가 있고요. 네, 책상이 있습니다. 자, 이제 좀 더 세밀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이 침대는 single bed고요. 일 인용으로 딱 적합한 single bed입니다. 둘이 자기에는 폭이 좁습니다. 그리고 침대가 붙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이유는 예, 침상이 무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침대 뒤쪽에는 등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밤이 되면 멋진 조명이 비춰집니다. 자, 위에 또한 엘이디 등이 있어서 방의 분위기는 화사합니다. 자, 왼쪽에는 이동형 스탠드가 있고요. 예, 원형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침대 쪽에 보면 지금 욕실이 보입니다. 예, 올드한 스타일인데요. 예, 장처럼 되어 있죠. 문인데 문을 잠그면 욕실이 안 보이고요. 열면 욕실이 보입니다. 침대 쪽에서 보면 앞에 이와 같이 삼성 티비가 있고요. 밑에는 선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그인 소켓이 있어서 컴퓨터나 노트북, 휴대폰 등을 충전하기에 좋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와 같이 책상이 있습니다. 의자가 있고요. 앞에 거울이 있습니다. 스탠드가 위에 있고요. 또 위에 또한 엘이디 등이 있어서 환합니다. 커피포트가 있고요. 그리고 생수 두 병이 제공됩니다. 커피와 차 세트가 있고요. 커피와 찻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열어보면 헤어 드라이기가 이와 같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미니바 속으로 가겠는데요. 위에 이와 같이 글라스잔이 있고요. 밑에 이제 미니바가 있습니다. 현재 비어 있습니다. 자, 열어보면 이와 같이 위에 옷장을 열어보면 옷걸이가 있고요. 비치백이 있고, 그리고 목욕 가운 두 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금고, 우산 두 개, 그리고 실내 두 켤레, 그리고 체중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뒤를 보면은 이와 같이 욕실입니다. 앞에 거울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가 있습니다. 바닥은 당연히 타일이고요. 자, 비누 있고요. 아, 이와 같이 세면 도구가 있습니다. 자, 치약 칫솔은 없습니다. 자, 치약 칫솔은 별도로 준비하셔야 되고요. 타올, 그리고 글라스잔이 있습니다. 자, 플러그인 소켓이 있고요. 타올은 충분합니다. 자, 뒤에 이와 같이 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저쪽과 다르게, 에, 확실하게 유리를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모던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유리를 설치해야죠. 강화 유리를. 자, 앞쪽에는 이와 같이 고정형 샤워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동형 샤워기가 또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닦기 좋고요. 샴푸와 샤워젤이 제공이 됩니다. 자, 이제 발코니 쪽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발코니로 나가면 아, 이와 같이 비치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 자, 나무로 된 데크고요. 사실 일 층이니까 테라스로 봐야 되겠죠. 자, 옆집, 아, 옆방 구조들 대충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앞에 풀장입니다. 일 층에 있는 딜럭스 풀방은 풀장으로 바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oolside deluxe로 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풀장으로 바로 나갈 수 있어서 인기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있다면은 딜럭스 풀뷰방을 추천합니다. 바로 수영장으로 나갈 수 있고요. 아오낭 빌라는 수영장이 아주 예쁩니다. 분위기도 있고요. 추천합니다.